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십육 면 쪽에 기록되어져 있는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다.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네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으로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넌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네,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매우 냉철한 사람이었습니다. 어, 칸트는 이 평소 친밀하게 지내던 미모의 여인으로부터 계속 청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그 미모의 여인에게 확신에 찬 대답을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 여인이, 여인이 계속해서 청혼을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향한 그 칸트의 그 뜨겁지도 않은 마음이 항상 불만이었습니다. 하루는 그 여인이 칸트에게 분명한 대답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러자 칸트가 간단하게 말했습니다. 어, 당신의 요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칸트는 그날 즉시 도서관에 가서 결혼에 대한 책들을 모두 다 뒤졌습니다. 결혼에 찬성하는 의견과 반대하는 의견들을 모아서 집중적으로 연구하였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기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칸트는 그 여인의 집을 찾아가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을 열어주는 여인의 아버지에게 칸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르신의 딸과 결혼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러자 여인의 아버지가 말하기를 너무 늦었다네. 내 딸은 이미 결혼해서 두 아이의 어머니가 되었다네라고 대답하였다고 합니다. 오늘 예배 자리에 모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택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때, 제 시간에 선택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어, 사람들이 선택하는 경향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선택하느냐 아니면 믿음으로 선택하느냐, 이 두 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었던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의 본문에는 그 예가 잘 나타납니다. 인간적인 선택을 한 롯과 믿음의 선택을 한 아브라함의 인생 여정이 본문에 잘 그려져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과 롯의 가축과 은금이 풍부해졌습니다. 서로 소유가 많아져서 함께 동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아브라함의 종들과 롯의 종들이 서로 다툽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같이 읽었던 본문 팔 절에서 롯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한 친족이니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이제 서로 독립할 때가 된 것 같구나 하면서 이어서 본문 구 절에서 말하기를 너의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하면서 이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롯은 인간적인 욕심에 근거하여서 자신이 보기에 온 땅의 물이 풍족한 소돔 지역을 선택하여서 아브라함의 곁을 떠나게 되죠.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게 됩니다. 이들의 선택은 서로 전혀 다른 인생을 사는 것으로 결정됩니다. 소돔 지역을 선택한 이 롯은 비극적인 인생의 길을 걷게 됩니다. 반면에 눈에, 눈에는 척박해 보이는 가나안 땅을 선택한 그 아브라함은 기업과 자손의 복을 받게 됩니다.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하지 않습니다. 영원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선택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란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수많은 결정을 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 결정해야 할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좌우됩니다. 결정해야 할 순간에 믿음으로 선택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방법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었던 본문에서 아브라함의 선택을 믿음의 선택이라고 저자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믿음의 선택을 하기 위하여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 이 세 가지 질문으로 그 길을 제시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선택하면 우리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까요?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이 선택한 결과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우리가 믿음으로 선택을 하면 땅과 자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십니다. 믿음의 선택이란 하나님이 복 주실 것을 믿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것이 믿음의 선택을 한 결과입니다. 믿음의 선택은 그 자체가 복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믿으십니까? 믿음의 선택은 하나님의 복을 약속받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믿음으로 선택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믿음으로 선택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선택한다는 말입니다. 아브라함과 롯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선택하고 롯은 욕심을 선택하였습니다. 믿음의 선택이란 어떤 결정해야 할 순간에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택이란 어떤 결정해야 할 순간에 하나님의 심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같이 읽었던 본문 사 절의 내용처럼 믿음의 선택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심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믿음으로 선택하는 방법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이 믿음의 선택은 누구를 선택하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선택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선택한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믿음으로 선택하는 방법은 내 의지대로, 내 의지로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도에 자신이 순종하는 것이죠. 내가 내 의지로 내가 결정하면 인간적인 욕심으로 선택하는 롯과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도에 내가 순종하는 것이 믿음의 선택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한다는 것은 내 생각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내 욕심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자 겸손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겸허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자리에 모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적인 욕심에 이끌리게 되면 내 귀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내 이기심에 빠져버리면 내 눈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믿음의 선택은 하나님의 심정을 그대로 내 마음에 간직하고 내 의지를 과감하게 포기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택은 하나님의 마음에 나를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택은 내 욕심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간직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택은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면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내려주십니다. 믿음의 선택은 하나님이 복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그 마음과 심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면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이러한 사실을 믿으십니까? 믿음의 선택은 하나님이 보장해 주십니다. 믿음의 선택은 현실적인 이익을 찾지 않습니다. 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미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제 모든 삶의 순간에서 결정을 해야 할 때 믿음의 선택을 하는 우리 북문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